플랜트를 통해 국가 산업 발전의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플랜트 산업, 그 외길을 달려 지속적인 성장을 이뤘습니다. 이제 한국 플랜트 산업의 중심에 선 정우산기는 국내는 물론 세계 각국 주요 시설에 다양한 에너지 플랜트 제품을 공급하며 글로벌 시대 초일류 기업으로 전진합니다. 품질 경영을 통한 고객 가치 창출과 기술 개발을 통한 지속성장 구현으로 고객과 함께 새 역사를 만들며 지구를 더 맑게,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기술 창조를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취합니다. 플랜트 산업에 대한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찬 인재들이 모였습니다. 1990년 창업 초기부터 기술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지녔던 정우산기는 일본 NHK 스프링사와 배관 지지장치 기술 제휴, 미국 기계학회로부터의 각종 품질 인증 획득을 통해 기술에 믿음을 더했고, 에너지 플랜트의 본격 생산으로 한국전력공사, 한국가스공사의 설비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LNG 배관 지지장치인 콜드 서포트 등 고기술 제품군을 본격 생산하며 국가적 대역사에 동참한 정우산기는 원자력 발전소 설비 R 품질 등급과 한국전력 산업기술표준 인증 ISO 9001 인증을 획득하여 기술적 우위를 입증했고, 생산 제품의 다각화와 설계 기술의 독자적 개발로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주하며 본격적인 성장기를 맞았습니다. 세계 수준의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은 정우산기는 해외 시장 공략으로 매년 수출 실적을 경신했으며 고기술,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을 통해 성장 기반 확보와 함께 엔지니어링 능력을 보유한 에너지 플랜트 전문 기업으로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품질 경영 시스템과 ERP 시스템 구축으로 기술 역량 확보와 업무 능률 극대화를 이룬 정우산기는 2008년 1,000만 달러 수출탑을 수상했으며 기술 개발 투자에 박차를 가해 환경 플랜트 엔지니어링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정우산기는 창립 20주년이었던 2010년 글로벌 시대 초일류 기업으로의 전진을 다짐하며 비전 2020을 선포했습니다. Pure the Earth, Cure the Life의 슬로건을 바탕으로 발전, 환경에너지, 시스템 공급을 통해 지구의 그린 에너지, 고객에게 감동 에너지, 사원에게 행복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목표하에 밝은 미래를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으로 이제 로열티를 받는 기업으로 성장한 정우산기는 적극적인 R&D를 바탕으로 독자 기술 확보 및 원천 기술 개발에 힘쓰며 기술 자립을 완성해 갈 것입니다. 이곳에 꿈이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열정이 있습니다. 정우산기는 증가하는 국내외 수주에 대응하고 생산 능률을 높이기 위해 제2공장 증축과 제3공장 신축을 계획하고 있으며 녹색 성장 시대에 부합하는 신수종 사업 개발과 플랜트 엔지니어링 분야의 블루오션을 적극 발굴함으로써 기업의 미래 성장 기반을 확고히 해나갈 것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신뢰받는 기술력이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를 넘어 고객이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새로움을 불어넣는 통찰력이 있습니다. 고객사가 요구하는 다양한 용도와 사양에 맞춰 모든 제품을 새롭게 설계 생산하는 정우산기는 독자적인 기술과 프로젝트 역량으로 신뢰성 있고 안정적인 최고 품질의 제품을 적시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하며 고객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정우산기의 제품은 크게 산기 제품과 배관 제품으로 나눠지는데, 먼저 산기 제품은 파워 플랜트에 사용되는 터빈과 제너레이터 보조장치와 여과기, 가스플랜트 관련 제품으로 분류됩니다. 터빈과 제너레이터의 보조장치는 LOS, SOU, SCU로 세분화되며 이 시스템들은 화력과 원자력 발전에서 발전기에 윤활유를 공급하며 수소가스의 누설을 막고 내부의 고열을 회수, 냉각시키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정우산기는 각종 자격, 인증 획득과 오일 테스트용 설비 보유, 3D CAD 시스템 도입에 따른 설계 효율 향상을 통해 국내외 메이저 업체의 터빈과 제너레이터 보조장치의 수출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여과기에는 발전소의 콘덴서 튜브 자동 세정 시스템인 automatic tube cleaning system과 콘덴서 냉각에 섞인 찌꺼기를 여과하는 debris filter, 자동 세척 여과기 auto strainer, automatic tube cleaning system과 debris filter는 60% 이상의 국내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기술연구소의 자체 설계 및 연구개발과 100년 전통의 오비보사와의 기술 제휴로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가스 플랜트 분야에서도 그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정우산기의 배관 제품에는 중소형 배관인 pipe spool, 대형 배관인 cooling water pipe와 수압 철관인 penstock, 배관용 지지장치인 hanger and support가 있습니다. 정우산기의 배관 제품들은 창립 당시부터 지금까지 일본 NHK 스프링사와의 기술 제휴로 설계 및 제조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초저온 배관 support 시스템은 자체 설계, 제조 능력을 바탕으로 국내 시장 점유율의 80% 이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신기술로 제작된 초저온 배관 support 시스템은 2012년 중국 기업으로의 기술 이전을 통해 그 우수성을 입증했으며 그로 인해 중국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철저한 품질 관리와 고객에 대한 신속한 대응으로 정우산기의 배관 제품들은 발전소뿐만 아니라 LNG 인수기지 및 석유화학 시설에도 쓰이며 글로벌 고객사를 통해 세계 각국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산업 분야의 새로운 패러다임인 환경 플랜트 분야에서도 정우산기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정우산기는 여수화력발전소의 전기 집진시설과 사우디아라비아 마라픽 5, 6호기의 전기 집진시설을 공급하며 앞으로 본격 추진하게 될 환경 플랜트 사업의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최고의 에너지 플랜트 제품으로 세상을 움직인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정우산기는 설계, 생산, 설치의 전 과정에서 철저한 품질 관리를 실시하며 교육을 강화하고 공정 및 생산 환경 개선, PLM 실시를 통해 체계적인 품질 관리 활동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며 플랜트 산업의 미래를 그려가는 정우산기. 기술 성장을 위해 열정을 다하고 플랜트 기계 기술에 IT 기술을 접목하여 새로운 미래로 도약합니다. 지구의 미래, 인류의 미래, 플랜트 산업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정우산기의 새로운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Planning the Plant 정우산기.